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월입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면서 어린이 주일이죠. 오월은 매우 바쁘고 기쁘고 소중한 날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기념하고 기억해야 할 일들, 기뻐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있죠. 여러분들의 날들이 더 의미 있고 더 행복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기념하는 날이 되면 우리는 선물을 주고 받기도 하죠. 선물이 갖는 의미가 있어야 하는데 어, 요즘은 선물이 갖는 값어치가 의미라는 말이 있기도 합니다. 가치가 의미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는 의미가 더 중요하시죠? 오늘은 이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온가족 예배를 드리는 첫 주일에 성경에 기록된 교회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어, 지난 두 달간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지난 주일은 데살로니가 교회 이야기를 나누었죠. 오늘은 에베소 교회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일곱 교회의 이야기를 읽으실 때 세 가지 내용을 주요하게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는지, 그 두 번째는 교회를 향한 이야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교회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 관점으로 일곱 교회에게 보낸 편지를 읽으면 편지가 담고 있는 내용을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인지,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겠죠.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은요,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교회와 성도들 사이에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계시는 분이니까 그 내용과 삶을 더 자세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요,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이렇게 요한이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교회 사이를, 성도 사이를 다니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이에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뜻으로 읽으면 되는 거죠. 이 말이 갖는 의미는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잘 알고 계시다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내 말을 잘 듣고 잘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신 거죠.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가 받은 칭찬은 이런 칭찬이에요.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보실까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에베소 교인들은 어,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들은 신앙의 일 세대들이 아닙니다. 시기적으로 보면은요, 다음 세대, 즉 이 세대들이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신앙의 이 세대들이 에베소에서 이렇게 말씀을 잘 따르고 지내고 있다고? 놀라운 일입니다. 에베소는 항구가 세 개나 있는 아주 부유한 도시예요. 무역 도시입니다. 큰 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는 도시이고 큰 아데네 신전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만큼 문란하고 타락하고 세상의 물질적 가치가 풍만한, 풍성한 곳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도시가 발전되고 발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문화와 환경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런 곳에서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들어온 자칭 사도라 하는 사람들을 거부했습니다. 단순히 거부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것을 드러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회에 관한 정확한 지식이 풍성했다, 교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단이 설 자리가 없었다라는 뜻이기도 한 것이죠. 이것은요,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익혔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보낸 편지 에베소에 기록, 에베소서에 기록된 내용 중에는요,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을 아는 일과 믿는 일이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를 바로 이어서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은 어린아이처럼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는 이 말씀을 잘 따르고 지켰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 세대들의 모습에서 온전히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다음 세대에게 이 말씀을 온전히 가르쳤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이렇게 한 것을 기쁜 마음으로 칭찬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를 너무 잘 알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이런 일들을 너무 잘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를 보면 참 부러운 마음이 듭니다. 이단들이 들어와서 거짓된 것을 말해도 넘어지지 않는 하나님을 아는 일을 제대로 했구나, 이런 부러운 마음을 갖습니다. 이단들에게 온통 흔들리는 고국의 교회들을 보면 사람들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과 온갖 교훈의 풍조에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어, 부럽고 안타까운 일이죠. 이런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은 꾸짖는 말씀을 그 다음에 칭찬에 이어서 하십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자, 이제 에베소 교회가요, 책망을 듣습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말은 교회가 열정적인 사랑을 가지고 주님을 드러내는 일을 멈추었다라는 일입니다. 주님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일이 식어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 멈췄으니 성도들 사이에 서로 사랑하는 일들도 식어버린 것이죠. 앞선 칭찬의 내용이 교리에 대한 분명한 분별이 있었다라는 것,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일과 하나님을 믿는 일을 분명하게 전수했다라고 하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주님을 자랑하는 일, 주님을 드러내는 열정이 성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복음을 전하는 마음이 식어간 것입니다. 교회가 자기들끼리만 즐거워하고 자기들 속에서만 만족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소금이 될 수 없죠. 사도 요한을 통해서 전에 받은 요한의 복음의 말씀 중에 형제 사랑에 대한 말씀이 에베소 교회에서 이루어지지 못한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보면 세상이 너희가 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이 세대 에베소 교회에서 드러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뜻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뜻이 무엇인지 구별할 줄 아는 사람도 사랑이 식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을 머리로만 하고 뜨거운 가슴으로 손으로 발로 행하지 않는 말만 풍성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이죠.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예수님은 세 단계의 명령을 하십니다. 생각하라. 첫 번째입니다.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어디에서부터 떨어져 나왔는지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떨어져 나간 곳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에서 떨어져 나왔는지를 생각하여 돌아갈 곳, 회복할 곳을 찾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회개는 필연적인 거예요. 그런 다음에 돌아갔으면 다시 처음 사랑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의 끝은 생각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행하는 것입니다. 처음 주님을 만나서 믿고 그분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전했던 그 행위를 다시 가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첫사랑의 회복은 예수님을 향한 사랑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어디에 계셨다고요? 성도들 사이에, 일곱 별과 촛대 사이에, 교회 사이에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자고 말하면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으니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모습으로 드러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첫사랑을 회복하는 에베소 교회에게 생명나무의 열매를 약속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생명나무의 열매를 받아 먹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사랑받은 그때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한 이들은 주님의 뜻을 다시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증거가 되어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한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는 에베소 교회는 이 세대 교회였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에베소 교회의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받았는데 한 가지 사랑의 열정을 잃어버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세대의 신, 사랑의 열정을 이어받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참 부러운 것은 믿음을 전수받은 이 세대 교회가 풍요롭고 좋은 것들이 많아 보이는 세상 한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랑의 회복은 형제 사랑으로 드러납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교훈을 말씀하시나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우리가 주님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의 첫 마음은 어땠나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의 귀에, 마음에, 삶에 들리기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행하는 하노버 한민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에베소 교회에게 주셨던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듣습니다. 생각하고 회개하고 행하라. 하나님, 우리가 잃어버린 처음 마음을 회복하고 그 처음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형제에 대한 사랑을 함께 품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잘 알고 교리를 잘 알고 교회에 대한 지식이 풍성하여도 사랑을 잃어버린 성도는 예수님으로부터 책만 받는다는 것을, 그것을 회복하라고 요청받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말씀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